어제 받았던 코로나 검사가 음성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공식적으로 음성인 사람입니다. <laughs> 음성인데 뭔가 몸 컨디션은 양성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데, 뭐 증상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컨디션이 코로나 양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몸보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어이구, 몸보신을 위한 우리 공화국의 우리 땅 토종닭, 백숙용 이거를 해서 압력밥솥으로 백숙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남자분들은 집에서 이렇게 설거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먹는 거기 때문에 설거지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내 칼을 받아라! 자, 이렇게 살짝 씻어주고 이거를 고저 가지고 뜨거운 물에 퐁당 해주면 됩니다. 들어가! 닭이 너무 큰데 이거? 넘치겠다. 야, 자세가 안 나오냐? 똑바로 앉아봐. 눕든가. 그치? 기름이 둥둥 뜬 게 보이시죠? 뭐 기름은 다 괜찮은데 이 비리거나 그런 게 확실히 줄어듭니다. 세상 사람 모두 다 알고 있는 거를 지금 제가 처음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의외로 남자분들은 이런 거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거지를 열심히 하고 요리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살짝 데쳐 주셔야 돼요. 자, 자세를 바꿔서 반대쪽으로 누워보자. 그래, 눕자. 이놈의 새끼 이거. 찬물로 한번. 어우. 찬물로 샤워를 시켜줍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다가 이제 뭘, 야, 이씨. 형 얘기한, 야! 이 새끼. 자, 저는 누룽지 백숙을 만들 겁니다. 누룽지 백숙은 밑에 누룽지를 깔아도 되겠죠. 밑에 미리 만들어뒀던 누룽지도 괜찮고 사오셔도 됩니다. 누룽지를 이렇게 그냥 뭐 대충, 대충. 뭐하냐.
누룽지를 대충 깔아주시고 냉장고에 있는 거를 그냥 다 넣으시면 돼요. 자, 뭘 넣어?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사놓은 거 있으면 다 넣으시면 돼요, 그냥. 자, 이거는 이제 자본주의의 맛이지만 이거는 이제 백숙하고는 좀 어울리지가 않겠죠? 절단이 날 수 있어. 이건 안 돼. 그럼 아무튼 이렇게 요것만 넣고 아까 들어있던 거 비법 재료래요. 백숙 비법 백숙 재료. 이걸 넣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냥 닭을 넣어주면 돼요. 아까 삶았던 닭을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 중요한 게 이런 거 있죠. 뭐 표고 버섯 가루, 응? 이런 거 표고 버섯 가루 이런 거 있으면은 넣어줍니다. 얼만큼? 없어요. 그냥 감으로 다 넣으시면 돼요. 뭐 생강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생강도 나쁘지 않아요. 생강도 그냥 감으로 이 정도로 조금만. 끝났어요. 이제 물을 넣어야 되는데 얼마큼 넣느냐? 감으로 넣는 겁니다. 감으로. 자, 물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게 압력으로다가 이렇게 찌는 거기 때문에 물을 얼만큼 넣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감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별다른 건 없어요. 대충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약간 국물이 조금 있을 정도로다가 이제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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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끝! 자, 그 다음에 놓고 잘 불을 당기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한 20, 30분 정도만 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맛있는 닭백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 1, 20분 있다 보면 이렇게 기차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보이시죠? 기차가 달리기 시작을 하면 요때부터 이제 한 20, 30분 기다려주시면 되는 거야. 좀 훌륭한 닭백숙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기차가 달릴 때 20, 30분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이제 이게 이제 폭탄이 되는 거예요. 폭탄이 되고 터질 수가 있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기차가 도착을 했기 때문에 자, 기차역에서 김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 됐어요. 열어보겠습니다. 뻥! 오! 닭이 잘 익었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 아니겠습니까? 와, 오늘 첫 끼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자, 나오자. 나오자. 빼서 여기서 먹어야 돼. 여러분들도 식사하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전 다리를 먹어야겠죠. 다리가 너무 커. 이게 조금 더 끓이면 얘가 살이 흐트러지는데 지금 약간 너무 쫄깃해, 살이. 좀 더 익어야 되나? <laughs> 다시 들어가서 조금 더 온탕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걸로. 오. 오. 열어보겠습니다. 뻥! 이제 좀 제대로 익은 것 같아. 짜잔. 우선 국물을 먹어봐야겠죠? 훨씬 나아요. 이게 아까는 조금 덜 익은 것 같아. 이게 좀 완벽하게 익으면 비린내나 그런 거 전혀 안 나고 맛있습니다.
Under silent distant planes, in the bright incandescent veins, From sky and orange maze, I've been moving through the bloodline, where the chain reaction starts and electrifies our heart.
훌륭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외국에서 보고 계신 외국인이 계시다면, 인도가 아닙니다.
We all just wanna chalk back who we are
그냥 한국이에요.
between the stars, between flickers of a street light.
네.
In the time it takes to read both signs above the street, in the miles that they meet, make me think about the way I went out winding through the years just to find you standing here.
닭이 너무 커. 큰 애를 했더니 삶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렸어요.
Our lives designed like finely tuned gears in the craftsman's clock. I think about
몽골 벌판에서 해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이 압력밥솥을 갖고 갈 수가 없잖아. 몽골에 있으려나?
it all maybe was meant.
자가격리하면서 <clears throat> 좀 다른 걸 찍어보지 왜 이런 먹는 것만 찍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할 게 없어요.
About the last, the colors here change.
그렇다고 저 책 읽는 걸 보여드릴 수도 없고 한 1시간 동안 책 읽는 것만 뒷모습 보여드려?
It really stays the same.
그것도 이상하잖아.
It's only on the outside.
그거 빼면은 먹고 자고,
It's cold and all the trees justify their leaves.
그거밖에 없으니까,
That gold was always on
작업하는 걸 보여드릴 수도 없고, 그쵸?
green.
맛있는 거 드세요.
I think
여기가 배달 음식 자체가 아무것도 안 옵니다. 배민, 요기요에 배달되는 업체 자체도 아무것도 없고, 이 동네에서 배달하는 음식점 자체도 아예 없어요.
maybe was meant to be.
좀 아쉽긴 한데, 해 먹으면 되니까. 원래 백숙은 다리 2개 먹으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배불러요. 이제 누룽지랑 국물을 좀 먹어봐야겠죠? <clears throat> 훌륭합니다. 성불하세요. 훌륭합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후추를.
I think about the sunrise and the way it rides the air through the window's frosty rays, just clear enough to stare and wonder with our own eyes.
안 돼! 안 돼!
The morning's half asleep, extensions of a dream. Maybe we're infinite like miles in between.
<coughs>
Pinpricks filled with fire, galaxies that swirl and stir a quiet
훌륭합니다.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요. 저는 오늘도 잘 살아남아 있습니다. 배불러. 끝.